오늘 아침에는 콩나물 소고기국을 끓여 먹으려고 어제 퇴근길에 콩나물을 좀 사왔어요. 콩나물은 깨끗하게 씻고, 콩나물은 그렇게 더럽지 않으니까 물을 살짝 헹궈내 주면 됩니다. 그리고 당연히 소고기가 있어야 될 거고, 소고기가 258g이네요. 그 다음 먹다가 놔둔 거 파를 한 뿌리가 남아갖고 남아줬었는데 조금 양파, 마늘, 청양고추 이 정도 갖고 맛있게 끓여볼게요. 먼저 콩나물부터 좀 깨끗하게 씻어줄게요. 물을 부어서 이렇게 콩나물 씻는 거 힘들지 않아요. 자, 씻어 놓을게요. 소고기에 마늘을 넣고 참기름으로 살짝 볶을 거예요. 고기가 먼저 익혀야 되니까 고기 먼저 볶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소고기의 일부는 남겨뒀어요. 이거는 오늘 소고기 다 먹으면 내일 된장찌개 끓일 때 조금 집어넣으려고. 된장찌개 소고기 넣으면 아주 맛있어요. 센 불이면 고기가 탈 수 있으니까 센 불에서 볶다가 불이 너무 세워지면 약한 불로 살짝 줄여서 고기가 익어지게끔 볶아주면 됩니다. 소고기가 어느 정도 익었을 때 콩나물 머리 부분도 조금 먼저 넣었어요. 콩나물 머리 부분은 손으로 약간 힘을 주고 살짝살짝 흔들면 머리 부분이 먼저 떨어져 나와요. 머리 부분을 먼저 익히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야채들도 조금 손을 볼게요. 대파랑 청양고추도 다 준비했어요. 이거 넣어서 골고루 익히면 그냥 꼭 끝이에요. 고기가 거의 다 익어가는 것 같아요. 자, 이제 물 붓고 콩나물이랑 부재료들 넣고 끓일게요. 야, 물을 다 부었어요. 이제 콩나물 넣을게요. 콩나물 넣어서 끓이면 됩니다. 간은 국간장으로 하면 돼요. 까나리 액젓으로 해도 되고. 콩나물도 넣었고 여기다가 양파, 대파도 같이 먼저 넣을게요. 재료들을 다 넣었어요. 이제 뚜껑 덮어놓고 잘 끓기를 기다리고 있으면 돼요. 다 끓으면 고춧가루도 좀 넣고 그때 국간장이나 까나리 액젓 같은 걸로 밑간을 해서 이제 맛있게 먹으면 돼요. 만약에 마늘이 부족하다 느껴지면 마늘도 조금 더 넣으면 돼요. 이제 뚜껑 덮고 기다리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가스레인지가 맛있게 끓여줄 겁니다. 거의 다 끓은 것 같아요. 고춧가루 조금 넣을게요. 고춧가루 부하 모자라나 조금 더 넣을게요.
한 숟가락 반 정도 넣었어요. 고춧가루를 넣어줘야 조금 불그스리한 색깔도 띄고 맛있어져요. 자, 그 다음에 마늘도 좀 더 넣을게요. 자, 마늘도 투하. 이제 간을 보면서 마지막 간을 맞춰주면 됩니다. 와, 콩나물도 거의 다 익었네요. 콩나물도 거의 다 익었어요. 간을 조금 볼게요. 간이 거의 되지 않아 가지고, 자, 간을 조금 해볼게요. 간이 하나도 없어요. 간을 조금 할게요. 자, 간을 조금 할게요. 2스푼 정도 국간장을 넣었어요. 자, 마지막 간을 한번 볼까요? 바닥에 간장이 있기 때문에 한번 헹궈내고 다시 간을 볼게요. 자, 됐어요. 간이 얼추 맞아요. 약간 싱거운 느낌 있지만 다 됐어요. 이제 불 끄고 맛있게 먹을게요. 맛있는 소고기국이 완성이 되었어요. 콩나물 소고기국. 부재료로 파랑 대파만 조금 들어간 소고기국이에요. 콩나물이 시원한 맛을 만들어주는 소고기국. 오늘 아침 맛있게 먹을게요. 여러분도 맛있는 아침 드세요.